안녕하세요. 임승우 목사님의 묵상 요한계시록 십이 장 일에서 십칠 절. 제목 여자의 일생. 그 여자가 광야로 도망하매 거기서 천이백육십 일 동안 그를 양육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곳이 있더라. 요한계시록 십이 장 육 절. 해산하는 여인. 해를 옷 입은 이 여인의 사명은 아이를 낳는 것이었습니다. 그 여자는 아이를 낳는 과정에서 애를 쓰며 부르짖었습니다. 애를 쓰며의 헬라어 바사니조는 괴롭히다 라는 의미입니다. 이 말은 성경이나 헬라 문학에서 상고로 고통하는 여자와 관련해서 결코 사용되지 않았습니다. 신약에서 바사니조는 일반적으로 형벌과 시련과 핍박과 관련되어 사용되었습니다. 요한계시록에서 이 말은 마귀의 세력들이나 하나님에 의해 가해지는 고통에만 사용되었습니다. 부르짖더라의 헬라어 크라조는 칠십인역에서 종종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과 관련하여 사용되었습니다. 요한계시록에서 이 구절은 신원해 주시기를 하나님께 탄원하는 순교자들의 부르짖음과 관련하여 사용되었습니다. 이로 보아서 이 여인은 용에 의해 괴롭힘을 받았지만 하나님께서 그의 부르짖음을 들어주셨으므로 아이 곧 그리스도를 낳을 수 있었습니다. 이처럼 여자 이스라엘이 메시아의 강림을 준비하는 동안 괴로움을 받은 것 같이 교회도 그리스도의 강림을 준비하는 동안 괴로움을 받을 것입니다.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교회의 간절한 부르짖음에 응답하실 것입니다. 광야로 간 여인. 아이 곧 그리스도께서는 십자가에서 승리하고 하늘에서 왕으로 즉위하심으로 권세를 잡았으며 사탄은 하늘에서 쫓겨나게 되었습니다. 이에 용은 남자를 낳은 여자를 박해합니다. 그 여인은 광야로 가서 뱀의 낯을 피해 천이백육십 일 혹은 삼 년 반 동안 양육을 받습니다.
이 기간은 두 증인이 베옷을 입고 예언한 기간과 부합하고 작은 뿔이 활동한 기간이기도 하며 바다 짐승이 땅을 통치하는 것과 관련하여 사용된 시간이기도 합니다. 이 기간은 악이 세상을 통치하는 시기로서 하나님의 백성은 압제와 핍박을 받았습니다. 이 여인 곧 교회는 일반적인 장소에서는 살아남을 수가 없었기에 광야로 도망하였습니다. 광야는 사람이 살 수 없는 곳입니다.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처럼 하나님의 특별한 도우심 없이는 생존할 수 없는 곳입니다. 구약의 이스라엘처럼 신약의 교회도 이 시기 동안 하나님의 특별한 도우심을 받았습니다. 뱀이 그 입을 벌려 물을 강같이 토하여 교회를 물에 떠내려가게 함으로 멸망시키려 하였지만 교회는 하나님의 특별한 보호하심으로 구원을 받았습니다. 그리고 그렇게 광야에서 양육함을 받은 그 여자는 남은 자손이 탄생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었습니다. 기도. 교회를 돌보시는 하나님의 손길에 저도 맡기나이다. 아멘.